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약초피디아 곽준수 교수입니다. 오늘도 식재와 약재의 네 가지 성질, 사성약이 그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채소류의 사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를 한번 보실까요? 자, 채소류 역시 열성인 음식부터 냉성인 음식까지 쭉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당연하게 평성인 것도 있죠. 여기서 눈에 띄는 거 몇 가지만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생강입니다. 생강은요, 건강과 생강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건강은 생강의 껍질을 벗겨서 말린 것을 건강이라고 하는데요. 생강의 속살은 원래가 더운 음식입니다. 상대적으로 말한다면 생강의 껍질은 생강의 속살에 비해서는 좀 덜 뜨거운 거죠. 그런데 이러한 껍질을 벗겨내고 말린 건강은 훨씬 더 뜨거운 음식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건강을 열성 음식으로 분류를 해놓았죠. 자, 전 시간에 제가 그런 얘기를 했을 겁니다. 열성이니 냉성이니 온성이니 양성이니를 얘기를 하면서 사성의 음식들이 어떻게 가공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성질이 조금씩 변화할 수 있다. 자, 바로 이런 겁니다. 생강의 경우도 바로 껍질을 벗기고 말리니까 열성으로 변하더라. 자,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쑥이 있죠. 쑥의 경우에는 성질이 시원한 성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옛날부터 밖에서 야외 활동을 할 때 몸에 상처가 나서 피가 난다. 그럴 때 쑥을 찧어서 그걸 바르는 그런 기억들이 나실 것입니다. 근데 이 쑥은 더 요긴하게 쓰이는 그런 경우가 있죠. 쑥을 잘 갈무리해서 삶아서 또는 말려두었다가 떡을 해 먹는다든지 또는 말린 쑥을 가지고 좌훈을 한다든지 이럴 때에 특히 부인병에 아주 효과가 좋은 것이 바로 쑥입니다. 쑥의 이 시원한 성질을 말리거나 또는 삶음으로 인해서 더운 성질로 변화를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쑥을 요긴하게 쓸 수가 있는 거죠. 우리 단군 설화에도 등장하는 이 쑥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까? 쑥과 마늘을 가지고 동굴에 들어가서 호랑이와 곰이 견뎌내죠. 결국 곰이 그걸 견뎌내고 사람이 됐다는 그런 설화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쑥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생명력이 강하고 우리 몸을 따뜻하게 변화시켜 줄 수 있는 음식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한 가지 더 우리가 눈여겨볼 게 있죠. 보통 우리가 목이 안 좋다, 감기에 걸렸다, 기침을 한다 이럴 때에 더덕이나 도라지를 떠올릴 수 있을 겁니다. 목에 좋은 더덕과 도라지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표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더덕은 평성 음식이고 도라지는 온성 음식입니다. 뭐가 다를까요? 겨울이 시작되는 늦가을이나 초겨울에 맑은 콧물이 줄줄줄 흐르는 그런 경험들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이건 바로 뭘까요? 우리 폐에서 아, 주인님 지금 몸이 차가워지고 있어요. 그러니 보온 대책을 강구하세요 하고 보내는 하나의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빨간 콧물이 줄줄 나온다. 그럼 몸이 차가워졌다. 이럴 때 더덕을 먹어야 될까요? 도라지를 먹어야 될까요? 당연히 이거는 따뜻한 성질을 가진 도라지를 먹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죠. 평상시에 몸이 좀 냉하다든지 또는 평상시에 가래가 많다든지 기침이 많다든지 특히 목이 잠기는 그런 증상들이 있죠. 이런 경우에 무엇을 먹어야 될까요? 이거는 결국 지난 시간에 한번 공부를 했던 호롱불 기억나시죠? 호롱불에 지금 석유가 고갈된 상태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평상시에 더덕을 많이 먹어주면은 보음 효과가 있어서 결국은 이 기관지를 부드럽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음식이 되는 겁니다. 비슷한 음식이라고 생각되는 기관지에 좋다, 기침에 좋다, 가래에 좋다 하는 더덕과 도라지라고 할지라도 이처럼 어때요? 구분을 해서 먹을 수 있는 지혜. 이것이 바로 이 약초피디아를 진행을 하는 중요한 목표가 되는 것입니다. 자, 한 가지 더 볼까요? 여기에 오이가 나와 있죠. 오이는 굉장히 시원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음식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것 많이 하죠. 여름철에 화장을 했어요. 얼굴의 세포들이 열이 많이 받을 겁니다. 숨을 못 쉬니까요. 가장 먼저 집에 돌아와서 해야 될 게 뭐예요? 우선 화장을 지워내야 되겠죠. 그것만으로 만족할 수 없잖아요. 하루 종일 숨을 못 쉬었던 이 세포에게 시원한 느낌의 오이팩을 해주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하는 이 오이팩 속에는 이런 음양의 원리가 들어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오이와 함께 더불어서 참외랄지 수박이랄지 여름철에 많이 먹는 이러한 과일들, 채소들, 이러한 것들은 모두 다 시원하거나 또는 찬 성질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함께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식재와 약재 네 가지 성질, 즉 사성 중에서 채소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과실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알차고 치밀하게 준비해서 여러분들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